수축 변형에서요, 가로 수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로 수축이란 용접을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요. 자, 이 용접선에 대해서 수직 방향, 직각 방향으로 수축이 발생하는 것이 가로 수축이 되겠습니다. 자, 용접을 진행을 하면 이 용접선에 대해서 수직으로 수축이 됩니다. 용접선에 대해서 수직 방향으로 수축을 했습니다. 자, 이것이 가로 수축이고요. 이러한 가로 수축은 맞대기 용접에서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용접부 홈의 단면적의 크기가 클수록, 그리고 용접하고자 하는 용착량이 많을수록 증가할수록 커집니다. 열이 많이 간다는 소리가 되겠죠. 단면적에, 자, 보시면 이 개선 홈, 자, 이 단면적의 크기가 커질수록, 그리고 이 용착량이 많아질수록 이쪽 부분에 가는 열은, 모재에 가는 열은 많아집니다. 그럼에 따라서 이렇게 가로수축이 발생한다가 되겠습니다. 모재가 두꺼울수록, 루트 간격이 클수록, 그리고 대칭 형상의 X형 홈보다가 편심의 한쪽에서 가공된 V형 홈의 수축이 더 커지게 됩니다. 자, 모재가 두꺼울수록, 루트 간격이 클수록, 그리고 X형보다 V형 홈의 수축이 커진다. 가로 수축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발생하는 조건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세로 수축입니다. 세로 수축. 자, 용접선으로 발생하는 방향의 수축이죠. 자, 용접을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 자, 이 용접선과 평행한 방향으로 발생하는 수축이 세로 수축이 되겠습니다. 그림 보시면요, 용접을 진행을 했죠. 그러면 이쪽 방향으로 쪼그라들어 버려요. 이것이 세로 수축이 되겠습니다. 세로 수축. 용접선 방향의 수축이고요. 용접 조건이 일정하고요. 모재의 단면적이 클수록 발생하지 않습니다. 세로 수축량은 감소를 하게 됩니다. 용접 조건이 불균일하고요. 그리고 모재의 단면적이 작을수록 많이 발생하겠죠. 그러면 세로 수축은 앞에서 우리가 봤던 가로 수축에 비해서 천분의 일로 극히 작습니다. 자, 이 부분 중요합니다.
간혹 나옵니다. 별 한 개 정도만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가로 수축에 비해서 천분의 일로 극히 작다. 세로 수축은. 자, 기억해 주시고요. 회전 변형입니다. 회전 변형. 이 회전 변형은요, 뭔가가 회전을 한다는 겁니다. 뭐가 회전하겠습니까? 판재가 회전해버려요. 용접 모재가 회전해버린다. 자, 용접을 했을 때 이 판재가요, 이렇게 뒤틀려져 버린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접 진행 방향에 홈의 간격이 개폐되는 변형이 됩니다. 자, 그림 보시면요, 용접을 했죠. 이렇게 용접해 나가는데 용접열에 의해서 한쪽 모재가 열려버리는, 그래서 판재가 이렇게 뒤틀어져 버리는, 회전하면서 뒤틀어져 버리는 변형이 회전 변형이 되겠습니다. 자, 회전 변형은요, 첫 층의 용접 방향과 순서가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처음에 용접한 부분의 용접 방향과 그 용접 순서가 영향을 미치고요. 그 이상층에서는 거의 발생을 하지 않아요. 용접 전에 충분한 가접을 실시를 해서 이렇게 회전 변형이 발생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충분한 가접 실시. 그리고요, 용접 순서 등을 고려해서요, 후진법이나 대칭법, 그리고 비서법 등 용접 변형이 발생하지 않는 비드 올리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회전 변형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처짐 변형 부분입니다. 처짐 변형, 굽힘 변형이라고도 합니다. 앞에서는요, 수축 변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모재가 가로 방향으로 수축이 되거나 세로 방향으로 수축이 되거나 또는 각 방향으로 수축을 하는 수축 변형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번 시간은 처짐 변형, 굽힘 변형이라고 하죠. 모재가 뒤틀어지는, 휘어지는, 굽혀지는 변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각 변형이 있습니다. 각 변형, 가로 굽힘 변형이라고도 해요. 가로 굽힘 변형. 각 변형이란 T형 필렛 이음입니다. 용접을 하면요, 모재가 이렇게 휘어져 버리죠. 자, 곡률을 가지고 이렇게 휘어버렸습니다. 자, 이것이 각 변형, 가로 굽힘 변형이 됩니다. T형 필렛 이음에서는 이렇게 휘어버리고요. 그리고 맞대기 이음일 때는 역시 이렇게 휘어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휘어져 버렸죠. 판이 용접선에 대해서 직각 방향으로 굽혀지는 변형이 되겠습니다. 이 각 변형은요, 용접 길이가 짧은 경우에 발생을 하죠. 그리고 맞대기 이음, 자, 보시면 이 맞대기 이음 있죠.
이러한 맞대기 이음의 양면 용접 시에 주로 발생을 합니다. 자, V형 이음에 비해서요, X형 이음은 양쪽으로 대칭이 되어 있죠. 자, X형 이음은 이렇게 양쪽으로 대칭이 되어 있어서 열응력이 서로 상쇄가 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쪽 열, 이쪽 열이 서로 상쇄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힘이 적게 발생할 수가 있어요. 자, V형 이음에 비해서 X형 이음이 각 변형량이 적다. 각 변형에 대한 설명이었고요.